불타는 트롯맨 톱7 현역가왕2에서 다시 만나다. 그들이 선택한 길은? 불타는 트롯맨은 트로트 팬들에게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2023년의 봄, 이 프로그램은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라는 강렬한 톱7을 배출하며 새로운 트로트 역사를 썼다. 이들이 보여준 열정과 실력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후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활약하며 트로트 시장에 강렬한 흔적을 남겼다. 그런데 현역가왕2의 시작과 함께 이 톱7이 다시 한자리에 모일 가능성이 점쳐지면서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톱7의 멤버들은 불타는 트롯맨 이후 각자의 길을 걸었다. 손태진은 서울대 성악과 출신답게 감미로운 목소리와 완벽한 무대 매너로 단숨에 트로트계의 정상에 올랐다. 신성은 오랜 무명 시절을 딛고 전통 트로트의 계승자로 자리 잡았다. 민수현과 박민수는 특유의 구수한 목소리와 독창적인 스타일로 뉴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고, 김중연은 아이돌 출신답게 강렬한 퍼포먼스와 트로트의 결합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 공훈과 에녹은 각각 정통 트로트의 샛별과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선보이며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다. 불타는 트롯맨은 트로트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겨루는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고 음악의 감동이 폭발하는 무대였다. 2023년의 봄, 트로트의 대중화를 선도한 이 프로그램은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라는 전무후무한 톱7을 배출하며 트로트의 새 역사를 썼다. 이들의 무대는 그저 음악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깊은 감정과 열정, 그리고 도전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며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선사했다. 각각의 개성과 매력을 가진 이 톱7은 경연 내내 서로를 자극하며 끊임없이 성장했고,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만의 색깔로 음악 시장에 뚜렷한 흔적을 남겼다. 손태진의 우아한 보이스와 감동적인 스토리텔링, 신성의 진솔한 음악적 표현, 민수현과 박민수의 구수한 목소리가 담긴 트로트의 혁신, 김중연의 역동적인 퍼포먼스, 공훈의 순수한 정통 트로트의 맛, 그리고 에녹이 선보인 뮤지컬과 트로트의 독창적인 조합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물했다. 그런데 현역가왕2의 시작과 함께 이 톱7이 서로 다른 위치에서 다시 만날 가능성이 언급되자 팬들은 마치 오랜 친구를 다시 만나는 것처럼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번에는 서로를 경쟁자로, 때로는 심사자로 마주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점에서 흥미와 긴장감은 한층 더 고조되고 있다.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 합류할 가능성이 제기되며 그의 평가를 받을 참가자로 김중연, 공훈, 에녹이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소식은 팬들의 마음에 불꽃을 지폈다.
이들의 재회가 단순히 과거를 되돌아보는 자리가 아니라 각각의 새로운 도전과 성장이 담긴 무대라는 점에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한때 경쟁자이자 동료로 무대를 나눴던 이들이 이제는 또 다른 역할로 서로를 마주하게 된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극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팬들에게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이다. 그것은 성장, 도전, 그리고 감동이 얽힌 살아있는 드라마다. 불타는 트롯맨의 불꽃이 현역가왕2에서 또 한 번 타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 톱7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그들의 재회 가능성 때문만은 아니다. 현역가왕2는 MBN이 트로트 명가 TV조선의 독주를 견제하기 위해 기획한 야심작이다. 이곳에서 톱7은 각자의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해야 할 것이다. 심사위원으로서의 손태진은 후배들의 성장을 지원하면서도 공정한 평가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하며 참가자로 나서는 김중연, 공훈, 에녹은 자신들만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며 강력한 경쟁자들을 제쳐야 한다. 팬들이 이들의 재회를 기다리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돌아보기 위해서가 아니다. 팬들은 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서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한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 이후 톱7이 개별적으로 쌓아온 경험들이 현역가왕이라는 무대에서 어떤 시너지를 낼지 기대가 크다. 손태진의 심사위원으로서의 통찰력, 김중연이 아이돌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퍼포먼스, 공훈의 진득한 감성과 에녹의 뮤지컬적인 색채는 그 자체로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바로 톱7 멤버들이 경쟁자와 심사위원으로 다시 마주하게 된다는 것이다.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서 김중연, 공훈, 에녹의 무대를 평가하게 될지 혹은 이들의 무대가 손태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궁금증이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팬들은 이들이 보여줄 진솔한 모습과 한층 성숙해진 무대를 통해 또 한 번의 감동을 경험할 것이다. 톱7의 재회는 단순한 방송 이벤트 이상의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다. 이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개척자이자 도전자였고 그들의 여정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음악 산업 전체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 현역가왕2에서의 재회는 이들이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결국 팬들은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 이들이 현역가왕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선택한 길은 무엇일까? 누가 최고의 자리에 오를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감동과 이야기가 펼쳐질지 팬들은 숨죽여 이들의 여정을 지켜볼 준비를 하고 있다. 불타는 트롯맨 톱7은 과연 현역가왕2에서도 빛나는 별이 될 수 있을까? 그들의 새로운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2의 연결고리가 드러나자 팬들과 언론은 열띤 반응을 보였다. 팬들은 특히 불타는 트롯맨 톱7이 다시 한자리에 모일 가능성에 대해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손태진의 심사위원 합류 소식은 정말 반가운 일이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뿐만 아니라 깊이 있는 평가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된다라는 의견이 대표적이다. 또한 김중연, 공훈, 에녹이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이라는 사실에 가슴이 뛴다. 이들의 무대가 또 한 번 큰 감동을 줄 것 같다는 긍정적인 반응도 이어졌다. 특히 미운 사내 무대에 감동을 잊지 못하는 팬들은 그때의 에너지가 아직도 생생하다. 이번 현역가왕2에서 그들이 각자의 매력을 다시 선보인다면 최고일 것 같다라며 이들의 재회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일부 팬들은 톱7은 단순히 참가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연 주인공들이다. 이들의 새로운 시작은 또 다른 역사를 쓸 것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언론 역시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주요 매체들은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대중성을 더욱 확대시키는 데 성공했다라며 프로그램의 성공을 언급했다. 또한 톱7 멤버들이 개별적으로 이룬 성과를 조명하며 손태진은 트로트와 크로스오버의 경계를 허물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고 김중연은 퍼포먼스와 보컬을 결합한 새로운 트로트 스타일을 개척했다. 이들의 성공적인 행보는 현역가왕2에서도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를 내비쳤다. 일부 칼럼에서는 손태진의 심사위원 합류는 공정성과 전문성을 더할 것이다. 또한 김중연, 공훈, 에녹의 무대는 기존 참가자들에게 큰 도전이 될 것이라는 의견도 제기되며 이들의 활약이 프로그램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했다. 결국 팬들과 언론 모두 현역가왕2가 단순한 경쟁의 장을 넘어 또 한 번의 감동과 역사를 만들어낼 무대가 되리라는 기대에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